자, 반갑습니다, 여러분들. 오늘 제가 강릉에 또 와가지고 여기 지금 보면 토담 순두부라고 또 맛있는 또 맛집이 있어가지고 여기 보면 순두부 그 마을이었나?
그쵸?
예, 그래가지고 좀 많아 여기. 근데 제가 여기 또 토담 순두부 네이버 평가 또 보고 <laughs> 바로 지금 한번 가보겠습니다. 가시죠. 맛있다고 들었어요. 자, 지금 이제 순두부 벌써 지금 찌개가 지금 끓고 있어요. 와, 이게 순두부 전골이죠. 이게 총 가격이 어, 만 이천 원 일 인분, 총 이만 사천 원입니다. 어, 그래가지고 한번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이 강릉에서 또 순두부 저 마을이 유명하다 해가지고 여기 순두부 마을이죠.
어, 강릉하면 순두부 말 빠질 수가 없죠.
어, 와, 아, 이거 한번, 와, 이거 한번 제가 한번 보여줄게요. 이거 잠시만요. 어, 제가 한번 환경이 같이 와가지고 오늘 네, 피파 대회 와가지고 여러분들,
네. 저 올라갔죠?
네, 환경 올라가가지고 강원에프씨 저는 저는 탈락했어요. 네. 그래서 일단 먹방 차이, 전 먹방이나 하려고요. 와, 아, 진짜 맛있는데 두부가 보여드리면 어, 뜨거워, 어, 뜨거워. 와, 와, 순두부는 약간 호불호 갈리긴 해요. 그러니까 이게 안 좋아하시는 분도 있, 있더라고요. 근데 저는 진짜 순두부 진짜 좋아하거든요. 두부를 진짜 좋아해서
근데 순두부 안 좋아하는 사람 찾기 힘들어. 진짜로.
너무 맛있어. 와, 와, 진짜 맛있다. 강릉에 또 뭐가 유명해요?
순두부 아이스크림도 유명해.
순두부 어떻게 아이스크림 있어요?
네.
아, 그 정도로 강릉이 순두부가 유명하구나. 와,
따봉.
이게 솔직히 반찬이 지금 있는데 난 반찬이 필요 없는 것 같아요. 여기 이미 두, 이 순두부가 맛있기 때문에 반찬이 따로 필요가 없습니다. 응. 와, 최고인데 최고. 난 집에서도 순두부찌개 자주 시켜 먹는데
막상 강릉 와서 먹으니까 어때요?
안, 안 먹고 갔으면 큰일 후회할 뻔했어. 오늘 사실 그냥 집 갈까 생각을 했는데 환경이 또 순두부 유명하다 해가지고
순두부 무조건 먹어줘야 돼.
무조건 지금 먹고, 먹, 먹고 가기 잘했어. 진짜 너무 맛있어. 요즘 제가 집에서 신메뉴 먹방 많이 했는데 오랜만에 강릉 나와가지고 이 피파 대회 때문에 먹게 되네요.
다음에 천 킬로그램 먹방 가시 천 킬로그램.
아, 한 그릇 더 먹었다 진짜.
한 그릇 더 시켜드릴까요?
자, 지금 환경도 배부르다 해가지고 제가 한 그릇 더 시키려 했는데 그 한 그릇 여기 남은 이 순두부 있잖아요, 여기. 여기다가 밥을 넣어서 비빈 다음에 바로 먹겠습니다. 한 그릇 바로. 크, 이거지 이거지. 깔끔.
비지장이랑 드시나?
이거 진짜 먹어줘야 돼 이거. 무조건이야 이거. 자, 환경 여기 있습니다. 이거 진짜 무조건 먹어줘야 돼 이거.
와, 미쳤다 근데.
이거 진짜 안 먹으면 안 돼 이거. 진짜 안 먹으면 안 먹으면 안 돼요 진짜. 어때요?
맛있다.
와, 와 진짜 맛있는데?
순두부죽 같아, 순두부죽.
음. 그리고 이게 맵지도 않아요. 얼큰해요 그냥.
애들도 먹을 수 있는 정도야. 안 매워.
음, 진짜 매운맛 하나도 안 나. 원래 환경이 좀 매운 거 못 먹는데 하, 하나도 안 맵다고 합니다. 음. 와, 진짜 깔끔하게 다 가져왔습니다. 어, 뜨거워. 아, 뜨거워. 깔끔하죠? 아, 뜨거워. 아.
따봉!
와.
마무리는 콜라.
오, 한 번에 가나요? 그 정도는?
아니, 저는 이제 콜라를 별로 안 좋아해요. 조금만 먹어요. 요 정도만. 나머지 형 드세요. 자, 이렇게 여러분들 수, 강릉에 또 순두부 마을에 와서 지금 먹방을 찍었는데, 확실히 진짜 순두부 이거 전골 진짜 너무 맛있었고, 여러분들도 혹시라도 강릉에 오면 한 번씩 그 순두부 마을에 와서 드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유바!
어, 잠깐만요.
아, 손님 좀 많아서.
마빡씨, 아이스크림 안 드세요?
네? 순두부하고 아이스크림 있어요 진짜?
네, 아이스크림까지 드시고 유바하셔야죠.
아, 진짜요? 자, 그러면 유바 안 하고 아이스크림 먹으러 갈게요. Let's go. 자, 저희가 여기 진짜 순두부 어, 젤라또를 또 구매를 했습니다. 유바 한다 했는데 이거 먹어야 된다 해가지고 한번 먹어볼게요 한번.
또 이거 먹어야죠. 오, 맛있어요?
음, 약간 두유 맛 나는데요, 두유?
음, 콩, 아, 고, 이제 순두부도 콩이니까.
음, 근데 이게 여러분들 그 줄을 기다린대요, 여러분들.
맞아요. 오늘도 줄을 많이 섰답니다, 낮에.
어, 맛있는데요, 근데? 나 순두부찌개 먹고 후식으로 젤라또까지, 순두부 아이스크림.
바로 옆이죠?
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그러면 유바!